이 땅에서 우리의 기술과 혼을 합해 이 시대가 요구하는 건강한 건축물을 만들고 우리가 빚은 공간에 이전보다 더 나은 삶이 담겨지는 꿈, 그 꿈을 꾸는 기업 POSCO A&C. 대한민국의 경제성장에 발맞춰 함께 걸어온 포스코. 포스코의 역사와 맞닿아 전문 건설 기술을 지원해온 POSCO A&C는 1970년 제철기술 컨설턴트로 시작해 40년 동안 포스코 그룹의 유일한 디자인 회사로 혁신적 설계를 수행하였으며 그룹의 새로운 비전인 포스코 the Great에 발맞추어 Technology Based Design이라는 추진 전략 아래 고객의 더 좋은 삶의 기반을 창조하기 위해 노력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POSCO A&C는 브랜드 아이덴티티의 핵심 키워드인 신뢰를 바탕으로 새로운 꿈의 공간 창출을 위하여 건축 기획에서부터 설계, 시공, 감리 및 사후 관리까지 건축 일련의 과정을 종합적으로 수행하고 고객이 기대하고 바라는 만족, 그 이상을 넘어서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POSCO A&C는 친환경 설계를 바탕으로 한 인간 존중의 디자인, 모든 분야의 CM 서비스가 가능한 건설 사업 관리, 환경을 우선한 스마트한 공간 창출에 Green and Smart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POSCO A&C는 디자인 혁신과 기술 개발을 통해 패러다임의 변화를 선도하고 창의적인 공간을 구현하는 공간 디자인, 강건재를 기반으로 설계하는 강구조 디자인, 사람과 자연이 함께하는 친환경 디자인을 통해 공간의 가치를 부여하고 사람의 편의를 배려한 인간 존중 설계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건축정보 모델링인 BIM을 통해 체계적인 설계 통합 시스템을 제공함으로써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건축 사업을 선도해왔습니다. 합리적인 디자인 프로세스의 건축 디자인, 소비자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주거 디자인, 도시 전반의 솔루션을 제시하는 친환경 도시 디자인, 소비자의 니즈에 따라 가변적인 modular 디자인, 해외 설계 리스크 관리 프로세스를 통한 해외 디자인, 40년간 축적된 기술력의 플랜트 디자인을 통해 미래 디자인 분야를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POSCO A&C는 축적된 노하우와 특화된 기술로 기획, 설계, 시공에 이르기까지 사업 특성과 발주자의 니즈에 맞춰 직접 수행, 관리하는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특히 제철소 건립 컨설팅 역량을 기반으로 한 플랜트 CM 서비스에 있어서는 국내 유일의 전문 기업이며 세계 최고 수준의 planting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POSCO A&C CM 플러스는 사업 전 단계에 걸쳐 공정관리 전문 인력을 투입해 최적화된 공사 관리를 진행함으로써 사업 기간을 단축하고 공사비 및 사업비 절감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스마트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그 결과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2015 건설사업관리자 능력평가에서 시공책임형 CM 부문에서 1,373억 원의 수주를 달성, 실적 1위를 차지하며 명실상부 CM 분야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POSCO A&C는 일반 건축뿐만 아니라 공동주택에 이르기까지 친환경 중심의 스마트한 공간 창출을 통해 total solution provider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설계와 시공을 일괄 수행함으로써 최적의 공법을 제안 설계하고 획기적인 공기 단축과 원가 절감을 이루어냄과 동시에 최고 품질의 건축물을 탄생시켜왔습니다. 전문 기술력과 역량을 갖춘 인재 개발을 바탕으로 미래를 선도하는 글로벌 전문 기업으로서의 위상을 드높인 POSCO A&C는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불굴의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새로운 꿈의 공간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자연, 도시가 함께 공존하며 가치를 살리는 건축을 실현함과 동시에 보다 나은 삶의 공간 창출을 통하여 고객의 감동과 행복을 추구합니다.